보미야, 우리가 지금 맛있는 것도 먹고 구경도 하고 웬만큼 할 건 다 했는데 약간 조금 아쉽지 않아?
어. 음. 다 했지? 아쉬워, 아쉬워.
그러니까 우리 좀 뭔가 막 마지막 마주침으로 뭐 하나 좀 간단하게 즐길까?
재밌는 거를 우리가 해야 되지.
그치? 한 군데만 더 들렸다 가자.
들다 가자.
그러자.
어.
혹시 뭐 생각나는 거 있나?
뭐가 있지? 뭔가 좀 추억 남기고 싶은 게 뭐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아, 때마침 바로 우리 우측에 요것도 사진 찍는 곳이 있네.
오, 우리 또 이런 거 잘하잖아.
어이, 요것도 우리 또 한때 했었잖아.
아, 오빠.
좀 즐기자, 즐기자, 즐기자.
바로 가야지, 가야지.
아, 어릴 때 이거.
어, 귀여워.
아, 또 이런 거, 아, 이것도 또 많이들 찍었네. 이렇게 컨셉이.
우리 때는 맨날 알지? 하트 몇 월 몇.
아, 적어줘야지, 적어줘야지.
아, 나 여기 왔다 가.
아, 또 뒤에 또 장식품이 또 많아. 보미야, 잠깐만, 우리 일로 와봐. 요것도 뽑기.
아, 뽑기 해야지. 오빠 뽑기 잘하나?
아, 다 또 동네 이 뽑기야, 이 뽑기.
아, 여기 거덜 날 텐데 어떡하지?
어떻게 한 번 해? 저 가요. 저 이 뽑기 갑니다.
네? 내가 봤을 때 오빠 고리를 뽑으면 안 되는 것 같아. 인형을 뽑아야 되는 것 같더라고.
인형.
어.
자, 간다.
포기. 아.
봐봐. 사십오 도 딱 올리고, 어?
아, 내가 말했잖아. 왔다.
만들었잖아, 만들었잖아.
음.
만들었어.
어. 오빠!
간다, 간다.
이건, 이건 다 뺐다.
아유, 자. 간다.
지금이야. 잠깐, 이건, 이건. 아, 아, 자, 잠깐만, 오빠.
가자! 어! 아! 아, 섰어, 섰어. <laughs> 저 섰어. 저, <laughs> 저거 세웠어요, 제가. 우리 임뽑기 가자.
잠깐만.
어.
아, 오빠가 세워놓은 애가 좀 거슬리긴 한데.
그래? 간다, 간다, 간다.
아, 아, 제발.
어어어.
아.
아, 괜찮아. 보면.
저랑 다 똑같은 걸 겪었던.
한 번 더 있어, 한 번 더 있어, 한 번 더 있어. 한 번 더 있어.
나는 얘로 갈게.
가자, 가자. 괜찮아, 괜찮아. 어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어어! 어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어어! 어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어어! 나쁘지 않아. 어어어! 아, 근데 <laughs> 야,
천 원만요.
야, 감독, 감독님 뺑 뚫고 있어, 왜?
자, 사장님.
<laughs>
<laughs> 천 원만요.
그냥 드릴 수 없어요. 네, 저희 카메라 감독님을 눈에 하트가 나올 수 있게.
어, 하트가.
사랑합니다.
더 보고 싶어서, 더 보고 싶어서. 어, 더 보고 싶어서 그래.
아, 그래요?
하, 야, 준비해, 준비해.
오빠. 아, 근데 잠깐만, 왜 천 원이에요? 이천 원 주세요. 이거 천 원으로 못 뽑아요. 이천 원으로 하죠.
오케이.
오케이.
어, 좋다. 우리 그러면 합세를 하자.
하, 저게 승부욕을 불타오르게 하네. 저 게임이.
그니까.
감독님, 어느 감독님 반하게 할 거예요?
저 감독님이요! <laughs> 감독님, 감독님! 감독님, 혹시 저 보셨어요? <laughs> 아, 보셨다고 하셔야 돼요. 아니, 보셨잖아요. 이거 보셨으면 나랑 사귀는가? 저 보셨어요? 이거 보셨으면 나랑 사귀는가?
우리 보미 누가 괴롭히니? 우리 보미 누가 괴롭히니? 누구니? 누가 우리 보미 괴롭혀? 누구야, 보미야? 말해. 너야? 너야? 어딨어? 이씨 확. 너야? 이씨 확. 지금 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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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다 터졌어, 다 터졌어, 지금 터졌어 지금.
이거 주셔야 돼.
<laughs> 이건 줘야지, 솔직히 이건 줘야지. 오케이.
아, 잠깐, 왜 안 봤다고 하죠?
<laughs> 오케이.
아니, 내 얼굴을 안 봤다고 하셨어. 나 당황했잖아. 아, 잠깐만.
<laughs>
으짜, 으짜? 어떡하지? 아, 시간 좀 간다.
그냥 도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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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도전해.
도전해?
오, 아, 아, 어, 아, 아,
와!
오. 우리 사진 찍을까?
사진 찍자고.
사진 찍을까? 우리 기분 좋게?
어, 어, 그래.
아, 그래, 그래. 이렇게 사진 찍자, 우리.
이거 한번 찍어줘야지, 우리 이런 거.
아, 그거 한번 찍어야 돼.
어, 찍어야지.
그거 한번 찍어야 돼.
나는 이미 노란 머리니까.
어. 오케이, 난 그럼 노란색으로, 파란색으로.
어, 이미 노란 머리니까.
어, 좋아, 좋아.
그리고 대머리 한번 가져야지.
<laughs> 대머리 가져, 대머리 가져, 대머리 가져야지.
대머리 가져야지.
명, 명장면 하나 나가겠는데?
사장님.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예, 그렇구나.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저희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혹시 저 인형 뽑기
네.
문제 있죠?
어,
<laughs> 아니요, 문제 없어요.
문제 있는 것 같은데.
뽑은 사람이 혹시 있을까요?
아, 그럼요. 어, 많이 뽑죠, 실제로.
아, 그래요?
예, 저도 어제 뽑았는데.
어, 그러셨어요?
오, 사십만 원 넣고 뽑았나요?
아, 아니요. <laughs> 그 정도.
<laughs> 사십만 원.
사진 지금 찍는 곳이 두 군데가 있어요. 혹시 어떤 차이가 있는지 혹시 좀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네네. 아, 일단 어, 저희 배경에서 좀 차이가 있고요. 약간 좀 차분한 느낌으로 찍으실 거면 보통 이 회색방에서 많이 찍으시고,
음.
음.
그다음에 약간 좀 밝은 느낌으로 이제 커플 사진 찍는 경우에는 이제 좀 핑크방에서도 많이 찍으시는데, 대체적으로 저희 회색방에서는 좀 많이 찍으세요.
음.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이제 무채색이다 보니까 이렇게 뭐 연출하시기도 좋고.
어. 어.
보면은 약간 사진이 또 다른 약간 스티커샵이랑은 또 뭔가 좀 느낌이 달라요.
네, 맞아요.
약간 보통 다른 데는 이제 막 포토샵이 좀 엄청 많이 돼서 이게 나, 내가 난지 누가 누군지도 약간 못 알아볼 정도로 많이 돼 있는 데도
네.
맞아, 맞아.
있는데
요즘에.
네.
약간 되게 여기는 좀 이제 담백하게 있는 그대로를 좀 찍으려고 노력하신 것 같은데 이것도 직접 손 보신 건가요?
네네, 맞 아, 원래 기본적으로 이제 세팅이 되어 있긴 하지만, 이제 저- 이- 뭐 이제 조명이라든지 뭐 이제 배경이라든지에 따라서 약간 미세 조정은 가능해요.
네네.
그래서
음.
음.
이렇게 좀 저희 매장에 맞게끔 이제 조명이나 밝기를 조금 조정한 거죠.
음.
아.
근데 그게 오히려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요즘에는 너무 어플 사용한 것처럼 나오니까, 네.
맞아.
한번 찍어볼까요, 그러면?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야, 이게 뭐.
아, 귀여워.
그니까. 이건가?
응.
오케이.
아!
갔다, 갔다, 갔다.
아, 뜨거워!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여기 온 거야, 여기야? 여기야, 뭐야?
나 다 건조해서 그래.
아, 그래?
어, 아우, 건조해, 건조해.
야, 손 왜 이렇게 건조해?
나 원래 건조해, 오빠.
아, 뽀미야.
어.
아, 여기서 잠깐. 우리 또 이렇게 지금 어? 걸그룹 또 이렇게 컴백, 아, 임박한 지금 이 여자의 손이 왜 그러니?
맞아, 나 건조해.
안 됐다. 오빠 이거 하나 빌려줄게.
근데 진짜 건조해.
아, 또 요걸 또 하나 또 준비해야겠구만.
뭐야? 어머?
어, 일로 와봐.
<gasps> 괜찮아?
요거 한번 발라봐, 요거 한번.
아이고야, 어, 가, 감사합니다.
자, 우리 또 이렇게 손이 거칠면 안 돼요.
음, 향 너무 좋아. 오, 촉촉해, 오빠.
그지?
어, 내가 좋아하는 그 촉촉함이다.
그런 향이야? 아, 너무 다행이다.
음,
약간 요즘 핸드로션을 쓰다가 쓰다가 보니까 너무 끈적하고 이게 오랫동안 흡수, 흡수가 안 되고 이게 또 막 바로 핸드폰 만지고 뭘 해야 되잖아.
음. 아, 맞아. 어,
근데 그럴 때 너무 많이 묻더라고.
맞아. 기름진 것도 너무 많고.
맞아.
음, 무엇보다 향도 너무 상쾌하다.
그지?
어.
아,
약간 살짝 레몬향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걸 또 내가 또 바로 나 혼자 쓰려고 갖고 온 게 아니라 너 또 선물해 주려고 하나 더 챙겼어.
헐, 나 오늘 너무 많이 봤는데?
아, 우리가 또 이렇게 서로 주고받는 사이잖아. 우리 또 근데 요게 또 나는 너무 좋았던 게 다른 거보다 성분이 조금 좀 특별하더라고.
고마워. 음. 어, 왜? 어떤 성분?
이게 또 이제 유채씨도 들어있고 이제 로, 로즈힙 열매라고 혹시 들어봤어?
음. 음, 들어본 것 같아.
어, 막 그런 거랑 뭐 코코넛 오일, 막 시어버터 이런 이제 천연 유래 성분들이 들어가가지고 굉장히 깨끗하고 안심하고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하더라고.
어, 음. 아. 그래서 촉촉하구나.
맞지? 그래서 촉촉함이 또 오래가.
어, 그린 등급!
어. 그린 게 맞아. 어, 너 아는구나.
우리, 우리 굉장히 그런 거 따지잖아.
맞아.
어, 이게 또 그냥 끈적하기만 하고 촉촉한 거랑 끈적한 건 너무 다르고 이게 흡수가 되면서 이게 부-, 불편하지 않게 끈적거리고 촉촉하냐, 불편하게 좀 그냥 끈적거리냐, 되게 다르거든.
그치. 음, 음. 음, 음, 음. 나는 피부에 닿는 거는 굉장히 예민한 피부여가지고 이런 등급을 굉장히 따져.
그치, 그치, 그치. 맞아. 그래서 그린 등급이야.
그리, 어, 안심하고 쓸 수 있는 핸드크림이구나.
맞아. 맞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남녀노소뿐만 아닌 이제 어린 아이들까지도 그런 말 다 한 거야.
음. 어린 친구들이 쓸 수 있는 건 말 다 했다. 아, 어린 친구들 쓸 수 있는 거야?
맞아, 맞아. 천연 유해 성분들이 들어, 들어가가지고 이제 어린 친구들도 완벽하게 쓸 수 있다라는 거지.
음. 너무 좋다. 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런 거는 또 이제 대용량으로도 잘 나오다 보니까 집에서도 두고두고 써도 되고, 요즘에는 겨울철에 항상 쓴 핸드백이나 필수잖아.
음, 음. 음, 음. 그치. 어, 어, 맞지.
그래서 뭐 이제 뭐 회사 다니는 회사원분들이나 뭐 학생분들 그냥 뭐 교실이나 회사, 회사에 직장터에 놓고 그냥 꾸준히 쓰면은 아주 뽀송뽀송한 이 건조한 손을 완벽하게 만들어주지 않을까.
음, 음, 음. 그치. 아유, 맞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저 진짜 잘 쓸게요.
정전기 때문에 또 우리가 또 핸드크림까지 왔네요.
나 맨날 부딪혀, 요즘에.
아, 그래?
어, 맨날 정전기 올라.
이젠 촉촉했죠? 하고 이제 누를 수 있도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저런 캐릭터는 나중에 찍고 정상적인 걸 먼저 찍자고.
그래, 정상, 정상적으로 한번 먼저 찍자. 자, 한번 하나, 둘, 셋. 쭉.
아, 역시. 정상적인 건 두 컷 찍자.
오케이.
응. 시출력 희망 수량 두 개.
어, 좋다, 좋다.
선택 완료.
카드. 요즘에는 현금을 안 갖고 다녀도 되, 되는 게 너무 좋지 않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그지?
옛날엔 다 진짜 막 이렇게 천 원 이렇게 해가지고.
어, 막 교환해야 되고, 동전 교환해야 되고. 뭐야? 아, 야, 요거 리모컨 있네.
아, 와, 자석이야, 오빠, 이거 봐.
요거, 야, 희한하네, 희한하네. 야, 뽀미야, 너가 이거 들고 느낌 있게 한번 찍어줘.
어.
오케이. 마음에 들어? 아쉽구나.
<laughs> 아니야.
<laughs> 이거?
이게 나은 것 같아, 나는. 아, 몰라. 오빠 어떻게 나? 아, 이것도 괜찮아, 근데.
아, 근데 난 여러 너, 난 이런, 난 왜 이런 게 난 더 귀엽지, 너가?
아, 나도 괜찮아.
괜찮아? 그럼 이걸로 가자.
그래? 어? 다시 찍고 싶었거든.
어.
근데 한 번 다시 찍을 수 있는, 어, 그래서 우리가 고를 수가 있잖아.
아, 그- 그랬네. 아, 두 개를 찍고 고를 수가 있네, 진짜.
재촬영이 가능해서 너무 좋다. 그리고 여기에 우리가 프레임을 바꿀 수가 있거든?
음.
빨간색, 검정색, 분홍색.
화이트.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상하 좌우 반전 이것도 있어.
아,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이 사진을 큐 앤 에이 찍으면 핸드폰으로 전송해준대.
아, 그런가 보다. 이 영상이.
사진이랑 이 영상을 우리 이거 하자.
어, 그, 그래, 좋다. 어, 야, 큐알 나왔다, 큐알 나왔다. 어, 오! <laughs> 귀엽네.
나왔다!
어허. 어허.
귀여워. 오, 잘 나왔어.
귀엽다.
와, 나 왜 이렇게 잘 나왔어? 자, 그럼 오빠 우리 이제 뭐 찍을까?
아, 궁금하네.
이 flex는 뭐지?
이게 flex가 보니까 이게 연결되는 사진인가 봐.
어. 어, 그거 한번 가볼까?
이걸로?
오케이.
오케이.
가자. 바로 가자.
Flex.
느낌 알잖아, 오빠.
느낌 알지? 느낌 알지?
어. 우선 내가 쑥스러워할게. 그 다음에 오빠가 다가오면, 아, 오빠, 잠시만.
고백하러 갈게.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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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빠 꽃을 나한테 줘. 내가 이렇게 뒤에 있을게.
자, 이거 그냥 시간으로?
오케이, 오케이. 맞아?
이거 맞는 거 아니야?
아, <laughs>
<laughs> 아, 이런 느낌으로 나는구나. 아, 한 번 더? 재촬영 한번 해봐?
오빠 잘한다.
한 번 더 해봐?
어.
오!
나 진짜 우는 것 같아.
<laughs> 오!
어? 나 진짜 우는 것 같아.
<laughs> 와, 근데 진짜 리얼해, 리얼해.
Three, sixty-five and seven days a week. 생각나 하루도 빠짐없이, yeah. 너와 나 어느새 비슷한 말투. I'm thinking about you. Three, sixty-five and seven days a week. 생각나 하루도 빠짐없이, yeah. 너와 나 어느새 비슷한 말투. I'm
오빠 왜 이렇게 열심히 찍었어, 이거?
나?
어.
진심이었어. 이때 사진은 진짜 평생 남으니까, 어, 가슴속에 남는 게 사진이거든.
어. 이야, 열심히 했네.
그럼.
자, 재밌었습니다.
자, 아무튼 너무 재밌었고, 우리가 지금 뭐 먹고 보고 심지어 놀 것까지 막 즐겼는데, 오늘의 이 하루를 기억하고 가는 것 같네.
네. 음. 네. 음.
그치? 이거 보면 오늘 하루 좀 생각날 것 같아.
진짜.
난 특히 너의, 너의 대머리가 특히 기억에 남을 것 같아. <laughs> 대망의!
<laughs>
오케이! <laughs>
나도 마지막까지 정말 너무 재밌게 오늘 하루를 유쾌하게 끝낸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너무 좋았지.
음.
우리 그러면은 여기서 엔딩을 한번 인사를 드릴까요?
네, 좋아요.
지금 다음에 또 어떤 시작이 있을지 에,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드릴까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뽀미와 어쩌다 마주친 다음에 또 만나요.
신이가 함께하는 어쩌다 마주친! 다음에 또 마주쳐요!
안녕.
안녕!